아, 유경희 총장님이 잠깐 이렇게 그 미팅, 아, 그, 그 뭐, 스피치 좀 진행을 해주시고요. 스피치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한 팀장급에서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팀장이나 판매사 정도, 그리고 지금 막 사업하시는 분들이 지금 적극적인 스피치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 이, 그 이상의 직급자들은 제가 볼 때는 그 이상의 직급자들도 뭐, 뭐 열정인 사람 많은데, 그거보다는 어, 지금 막 이렇게 팀장 정도가 거의 허리 역할을 하는 분들이거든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입니다. 열정도 제일 많고, 그래서 그분들이 스피치를 하실 때는 이, 삼 분 정도의 좀 그, 어, 간결하게 정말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들 짧고 굵게 하는 그런 것도 좀, 어, 솔선수범을 보여서, 어, 그런 방향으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밤늦게까지 아침 이른 시간에 우리의 성공을 함께 손잡고 해보자라고 어, 정말 그 간절하게 말씀해 주신 우리의 모두 스폰서이, 스폰서님께 감사의 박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말이 꼬여? <laughs> 제가 팀장님을 찾으려고 보니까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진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런데 그 십오 일이 또 어떻게 지내, 보내느냐에 따라서 또 이천이십일 년도가 새롭게 새로운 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다짐하고 결심하고 발표하고 이것만이 우리의 꿈을 성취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어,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지금 좋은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내 것으로 가져오려면, 그리고 다 가져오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 모두 성공합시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자신한테 칭찬하는 그런 박수를 보내고 스피치 하실 분은 손을 들어주세요. 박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본인한테. 아, 나는 대단해. 나는 너무 멋지게 이천이십 년을 잘 살아왔어. 어, 이, 정말 앞으로 살아갈 날의 주인공은 바로 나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네, 손을 다 올려주세요. 최성준 사장님 먼저 모시기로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모셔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 최성재입니다. <clears throat> 아, 우선 그, 어, 저희 식구들 중에서, 어, 이번 그 십이월 전반기에 이 어려운 시기에 예, 두 분께서 판매사 도전을 해서 어제부로, 어, 달성을 하신 분들을 제가 축하해 주지 않을 수가 없네요. 두 분 이름을 제가 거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황종수 사장님 그리고 한윤호 사장님.
아마 여러분들 앞에 조만간에 스피치를 하면서 본인 소개를 할 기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정말 두 분 수고하셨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실제로 두 분이 아주 모범적으로 열성적으로 본인의 힘으로 그리고 또한 재심합력의 힘을 모아서 정말 멋있게 에, 판매사를 달성했기 때문에 그 판매사 달성의 효과가 앞으로도 여기서 끊기는 게 아니고 굉장히 크게 좋은 방면으로 어, 전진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올해는 정말 <clears throat> 코로나와 같이 한, 한 한 해가 되고 말았는데요. <clears throat> 저희 식구들은 마치 나무의 나이테가 넓지는 않지만 아주 올 한 해가 단단한 나이테를 하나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좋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그, 그렇게 된 그 역할은 하반기부터 시작한 우리 이상국 총장님의 직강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라인에서는 총장님이 성공의 팔 단계 강의를 시작할 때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어요. 새내기들 중에 성공의 팔 단계 강의를 빠지지 않고 지각하지 않고 조퇴하지 않고 끝까지 들으면 제가 개근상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했는데 무려 새내기들 중에 다섯 명이 제 개근상을 받아갔어요. 그 개근상을 받아간 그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새내기들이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사업을 하기 때문에 그런 개근상을 받은 새내기들이 나온 라인은 아주 분위기가 좋아졌다. 아주 단단해졌다, 스스로. 네, 그렇게 생각해서 이번에 이런 그 하반기에 있었던 우리 줌을 통한 음, 이 강의는 정말 너무 많은 효과를 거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좀 체계적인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 우리가 교육이 좀 스스로 회사에만 의지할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 교육 시스템을 좀 만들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저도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시기를 겪었지만 우리 식구들은 이제 도끼날이 <laughs> 갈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무를 이제 베러 가야 되겠는데요. 음, 십이월 하반기부터 준비를 하고 뜻을 모아서 우리 팀은 특히 최성준, 정경희, 우리 둘은 내년 삼월에 국장을 정확히 도전해서 멋있게 도전해서 우리 팀원들이 전체 다 동의하고 힘을 모으는 그런 국장 도전을 하겠다는 것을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금 최성준 사장님이 이 달성하신 파트너 사장님 호명했는데, 예, 혹시 부업자이기 때문에 참석하셨으면 예, 스피치 부탁드리고요. 어, 우리는 어, 모든 면에서 내가 리더가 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정말 한 분 한 분이 성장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모습을 봤잖아요. 그걸 솔선수범해 주신 분의 중에 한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급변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지금 현재에서 빨리 이 변화에 적응을 하셔서 우리 본사에서도 온라인 체계로 계속 바뀌기 때문에 준비해 놓은 거 가지고 나도 조금만 참여를 한다라고 하면, 그리고 이런 라인 미팅에서 스폰서님의 올바른 지도 편달은 모두 본인 것으로 배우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자세로 모든 미팅에 임한다라고 하면 분명 우리는 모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예, 삼월 국장 미리 축하의 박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뉴 다이아몬드 마스터죠. 허진호 사장님 모시기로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십이월 일일서부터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판매사 네 명이라는 목표로 아, 아직까지는 어, 열심히 어, 뛰고 있는 세일즈 마스터 허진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어, 제가 어, 이번에 팀장 도전을 하다 보니까요. 어, 그동안에 판매사 진행한 거는 진짜 쉬운 일이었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어, 판매사 때는 한 군데가 힘들어지면은 뭐 어떻게 어떻게 좀 그런 부분들이 잘 메꿔지기도 했었는데요. 어, 이번에 팀장 도전을 하면서 좀 힘든 부분이 생기니까 도저히 이거는 막 커버할 수 없을 정도로 정신 차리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어, 그렇게 막 정신을 못 차리면서 막 십사 일이라는 시간이 지나왔는데요. 어, 지금은 이제 힘든 구간은 거의 다 이제 좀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이제 남은 걸 좀 한번 보면은 한 에, 헤모힘 한 두 세트, 앱솔루트 세 세트, 그리고 한 칫솔 한 이백 박스 정도만 잘 마무리가 되면은 이제 오늘 밤까지 잘 마무리가 되면은 예, 무사히 별탈 없이 잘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어, 팀장 도전을 하면서 정말로 크게, 제일 크게 느낀 건요. 어, 파트너 사장님들이 전에도 정말 열심히 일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 사장님들이 판매사라는 직급 달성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하시니까 전에는 그냥 이렇게 전달, 전달, 전달 하면서 전달로만 끝났던 그러한 사업들이 어, 지금은 이제 전달을 하면은 어떻게든 골드 소비자를 만들기 위해서 막 리플렛도 설명을 하시고 소비자 설문조사도 막 설명을 하시고 하시다 보니까요. 어, 고무장갑, 뭐 수세미 요런 것만 주문하셨던 분들이 막 바디로션도 주문을 하시고요. 그리고 뭐 헤모이, 아, 저 앱솔루트만 쓰셨던 분들이 이제 시너지 앰플도 쓰시고, 어, 매출과 소비자 조직이 굉장히 크게, 어, 불어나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열심히 했는데 내가 목표를 가지고 했느냐, 아, 그게 아니고 그냥 열심히 했느냐, 어, 그게 참 마, 어, 결과가 엄청나게 틀리다는 걸, 어, 느꼈던 이번 직급 달성, 어, 기간이었고요. 어, 이때까지는요, 직급 달성을 하고 나면은 거의 이제 매출이 한동안은 좀 줄어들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희한하게, 어, 소비자 조직들이 굉장히 막 탄탄해지면서 오히려 직급 달성 후에 매출이 더 크게 오르지 않나 하는 그러한 그림들이 생기시, 어, 생기지 않나 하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저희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헤모힘 두 세트, 앱솔루트 세 세트, 칫솔 이백 박스 오늘 꼭 목표 채워서요. 내일은 꼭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꼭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성팀 화이팅! 허진호 화이팅!
네, 안성팀 화이팅! 허진호 화이팅! 네, 너무 멋지십니다. 정말 우리가 목표를 세우고 일을 진행을 하면 두려울 게 없어요. 그리고 그 시간이 목표가 있기 때문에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내가 체험을 하기 때문에 이 행복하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바뀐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세일즈 마스터를 마감을 하고 어 진짜 다이아몬드 직급을 달성을 하고 어 그, 그걸로 인해서 너무나 보름 동안 열심히 뛰었다. 잠깐 휴식을 취하면 안 됩니다. 아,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삼 개월만 몰입을 하시면 아까 허진호 사장님 발표한 것처럼 더 많은 매출이 뜰 것 같은, 근데 그게 되더라고요. 저도 배로 떠요. 계속 행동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그래서 우리가 아, 내가 세운 그런 꿈에 가까이 가도록, 그리고 목표 가까이 가도록 우리 끊임없이 열정을 가지고 행복한 시간을 애터미에서 한번 어, 정말 한번 즐겨보자라는 그런 스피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그리고 형제 라인들은 제가 팀장을 몰라요. 여러분들이 손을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제 라인밖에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을 안 들면 제 라인만 계속 시킬 거예요. 그래도 괜찮을까요? 네, 손을 들어주세요. 아, 김택선 사장님 스피치 하세요. 송선미 다이아몬드 마스터님을 먼저 모시고 세일즈 마스터가 돼서 박수를 치고 있는 김택선 사장님 준비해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구리에서 사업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송선미입니다.
어, 저는 자영업만 이십삼 년을 했습니다. 자영업 하는 게 그 나름대로 재미도 있었고 그리고 돈도 어느 정도 벌었기 때문에 어, 내가 이 일을 평생 하면 먹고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와서 이 코로나 세태가 딱 터진 다음에 보니까 내가 그 자영업을 그만두고 애터미 사업을 시작한 게 얼마나 다행인지 요즘은 정말 내가 쓰담쓰담 하면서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애터미 같이 이렇게 단단하고 솔직하고 그다음에 저희 회장님 같이 경영의 능력도 있지만 솔선수범하시면서 정직한 분을 제가 처음으로 이 애터미라는 저기 네트워크를 만나면서 만나게 된 게 저는 저 또 다른 다행이다 싶고 어, 알아본 건가? 내가 그렇게 나에게 능력이 있는 건가? 그거보다는 나에게 이런 행운을 준 모든 분들한테 감사를 드리게 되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총장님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초기 삼 개월을 딱 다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총장님이 강의하실 때 확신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초기 삼 개월에 첫 번째 달에 해야 될 게 확신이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희 회사, 회사 튼튼한가라고 물으면 다 튼튼하다고 끄떡끄떡 하시잖아요. 그리고 경영자, 도덕성 어때? 좋아요? 그럼 네, 다 끄떡끄떡하고 망하지 않는 회사, 어, 망하지 않는 회사 다 인정을 하거든요. 거기다가 또 저희에게는 대중명품이라고 하는 절대 품질, 절대 제품이 있어서 어, 그걸 내가 꼭 누구에게 전달하지 않아도 나만 쓸 수 있으면, 내가 쓸 수 있으면 그 말을 하게 돼서 저희 제가 화장지를 전달해보면 백 퍼센트거든요. 어떤 분도 어, 그 화장지 못 쓰겠어 라고 하시는 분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우리 회사에 대한 제품. 그런데 요즘 시스템에 대한 확신을 제가 보면서 저희 회사가 그 나름대로 굿모닝 애터미도 일주일에 한 번씩 석세스 세미나 어, 점점 더 광대해지고 있고 그 다음에 부업가 세미나까지 열어주시고 그랬는데 저는 이 시스템을 보면서 또 다른 공헌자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진짜 저도 아침마다 저희 미팅을 하고 저녁 마무리까지 할 때 보면 일주일에 어, 총장님이나 저희 오현주 본부장님 보면 일주일에 세 번씩 만나서 두 시간씩 강의하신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또 저희 오현주 본부장님 보면 저희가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이 첫 타임이면서 저희가 첫 문을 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열 시 반에 어, 밤 열 시 반 마무리 질 때까지 첫 시간과 마무리를 해주시는 분이 또 저희 오현주 본부장님이세요. 그래서 아, 이게 파트너의 힘도 필요하지만 스폰서님들이 저희 사업의 방향을 정확히 일러주고 정확히 안내를 했을 때 그 속도가 더 난다는 걸 제가 요즘 점점 더 느끼면서 저희, 어, 초보 사업자들이 줌이 없었으면 절대로 깨어나지 못했을 거고, 그걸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성과를 이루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제자리를 찾아가면서 어, 제 몫을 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저는 이 시스템에 대한 감사함도 있고요. 그러면 너는, 나는 어떤가? 나는 확신이 있나 봤더니 저는 어느 틈엔가 저도 자라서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이 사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뿐이 아니라 제 파트너님들도 이 사업이 정말 되는 사업이고 앞으로 자영업 그 어떤 사업보다 이 사업이 확신 있는 사업이라는 걸 같이 알아갈 수 있도록 서로 도와가면서 할 것이고, 저 내년 삼월 저도 국장 목표에서 반드시 달성할 거라고 여기서 굳게 맹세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이고, 그냥 뭐 직급자들이 막 쏟아져 나오네. 큰일 났네, 이거. 이제 단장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 어떤 목표를 갖고 진행을 하면은 그 과정은요, 당연히 힘든 겁니다. 근데 그 힘들 때요, 정말 내가 제대로 된 목표가 제대로 된 꿈이 있으면요, 힘들다는 생각은 절대 안 들죠. 그죠? 그래서 어, 지금의 어떤 목표를 갖고 진행을 어, 이번만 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그것이 이어진다면은 <clears throat> 그 결과는 아, 여러분들이 바라는 그런 결과가 저는 백 퍼센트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스피치, 예, 너무 멋있는 스피치. 아, 지금 보니까 뭐 백 퍼센트 확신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송수민 팀장님은. 어, 그 확신만큼 성장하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어, 형제 라인이라도 응원의 박수를 정말 진심을 다해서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아, 다음은, 어, 이번에 이제 몇 번 스피치를 하셨는데 그래도, 어, 이번에 이제 판매사를 달성했으니까 우리 김택선 사장님, 어, 조금 짧게 한 이, 삼 분 정도, 스피치를 길게 한다고 잘하는 건 아니니까 한 이, 삼 분 정도로 해서 스피치, 짧고 굵은 스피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종로사랑 소속 안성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김택세입니다. 어, 내일의 세일즈 마스터가 되, 됐고요. <laughs> 갑자기 좀 바깥에서 좀 파트너나 또 아시는 분들 자꾸 뵙고 하는데 갑자기 유경희 총장, 총장님께서 스피치를 하시라는데 아직 입이 얼었어요. 날씨가 추워서. 근데 저는 애터미를 사랑할, 사랑하는 만큼 스피치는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어, 짧게 말씀드린 건 제가 어, 제 애터미 스쿨에서 이상국 총장님께서 하셨던 말씀 메모를 좀 몇 가지 해놓은 게 있어요. 그, 저는 애터미에서 어, 내년에는 꼭 팀장까지 달성할 것을 목표로 이미 정했고요. 그러기 위해서 어, 죽기 살기로 어, 발바닥이 불이 나도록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목표가 있고 뚜렷한 목표가 있으면은 중간에 시련이 오고 뭐 해도 버틸 수 있다고 어제 이상국 총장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저 뇌리 속에 항상 그게 좀 남아 있는데요. 그리고 애터미에서 꼭 자랑스러운 제가 되도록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모든 스폰서님들 뭐 관심과 사랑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허진호 팀장님 어, 승진 축하드리고 승급 축하드리고 또 우리 허진호 팀장님 바지자락 절대 놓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면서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애터미 화이팅! 성공한다! 화이팅! 김태선 화이팅!
아, <clears throat> 지금 한참 진짜 열정 있을 때죠, 그죠? 아, 그, 어, 끝까지 정말 목표 한 바가 있으면은 금방 뭐 제가 얘기한 건 이제 일맥상통한 얘기죠. 어, 목표, 한, 목표 한 바가 있, 있으면요, 하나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치러야 될 대가다라고 즐거운 마음으로 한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더 큰 발전이 있기를 바라고 이번에 어, 이 세일즈 마스터 첫 관문이죠. <clears throat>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어, 달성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축하의 박수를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음은 어, 우리 그 박미경 국장님이 짧고 굵게 항상 이렇게 준비가 돼 있죠. 리더들은 어, 짧고 굵게 스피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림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샤론로즈 마스터 박미경입니다. 아, 아침에 이제 총장님이 좋은 소식이라고 이제 저도 제가 전달에 조금 어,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프로모션이라고 전달을 제가 오해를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긴급재난 지원금으로, 네, 잘 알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여러 그 형제 라인한테서 저는 정말 힘도 많이 얻고 이런 통합 미팅을 통해 가지고 사실 그 진짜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그래서 저희 팀도 뭐 계속 뭐 저희는 매 보름마다 계속 그 목표 잡고 계획을 잡고 움직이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번 그 재난지원금에 대해서는 저희도 뭐 이제 물론 저희 팀에도 이제 새로 신규 이제 팀장을 도전하시려고 하는 분도 계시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어 궁극적으로 뭐 이, 이 재난지원금 때문에 꼭 목표를 갖고 이렇게 하시는 건 아니고 그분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가실 상황이 되셨으니까 이제 도전을 하시려고 준비를 하시고 계시고 점검도 많이 하고 있고 그렇다고 또 뭐 꼭 이것 때문에 꼭 도전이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음 new 이제 세일즈 마스터라든가 new 이제 팀장님도 저희도 나올 겁니다. 그래서 뭐 항상 저희는 시스템 안에서 꾸준하게 계속 그 열정 식지 말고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 오늘 총장님이 하, 말씀하신 그 팝콘 터지는 그날이 언젠가는 오지 않을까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열심히 아직은 자, 그 이거 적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계속 이 열정 식지 않고 에너지 넘치게 계속 듣다 보면은 언젠가는 그 서로 부딪히면서 마찰을 일으켜서 진짜 막 터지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자신을 갖고 어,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오늘 하루도 그냥 에너지 넘치는 박미경으로 뛰겠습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아, 아직 스피치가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아, 스피치가 지금 하시는 분 보면은, 아, 옛날에는 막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자기 자랑하고 그랬는데, 아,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 자리를 좀 많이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스피치가 너무 멋있고, 너무 잘하고, 아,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팝콘 터지기 일보 직전 같아요, 지금. <laughs> 일보 직전. 예, 거기에서 손을 놓으면은 옥수수 알갱이가 타버린다는 얘기. 그죠? 그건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아주 팝콘도요. 여러분 그 팝콘 막 튀겨갖고 처음 딱 먹어본 적 없죠? 나는 그거 먹어봤다니까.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laughs> 눅눅하지도 않고요. 제대로 튀겨졌을 때. 그러니까 제대로 튀겨진다는 건 뭐예요? 제대로 된 사업자가 나오는 것이 제대로 튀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이제 그것이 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어, 어, 그, 어, 이야기한 그대로 어, 되시라고 우리가 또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아, 다음은 아니 여기 똑소리 나는 분들이 좀 많아요. 제가 볼 때 똑소리 나는 분이 많아가지고 너무 많아서 어, 누구를 시킬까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고르게 되는데, 일단은 저는 첫 화면에 있는 분들을 좀 주로 좀 시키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니까 임미송 팀장님, 임미송, 어, 이, 삼 분 짧게, 어, 짧고 굵게 부탁합니다.
네, 총장님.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우리 대림센터에서 애터미 사업 지금 이 년 이상 지금 열광적으로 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임미송 인사드립니다. 어, 저는, 어, 오늘 우리 총장님 통화 미팅에서 하신 말씀 중에, 어, 팝콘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제가 뭐, 어, 호프집 전직에 호프집을 운영해서 그 원리를 안다기보다 그 팝콘에 대해서 저는 정말 와닿았습니다. 사실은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정말 팝콘 하나를 터뜨리려고 혼자서 그냥 오르락 내리락 동분서주하고 그런 외로움도 있었는데요.
이 년이라는 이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정말 물론 이제 어, 많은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이제는 드디어 팝콘이 터지려는 그 조짐이 보이는 그런 저의 산하가 있다라는 게, 아, 오늘 총장님의 그 말씀에서 아, 저의 이제 그 산하의 그 지금 저희, 저희 라인이 이렇게 어, 대조가 됐습니다. 정말 지금은 터지지는 않았지만 서로가 이제는 부빌 줄을 아는 좌측 어, 사장님들이든 우측 사장님들이든 서로가 이제는 부빌 줄 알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부벼야만이 팝콘처럼 터지구나. 그냥 따로따로는 절대로 팝콘이 터질 수가 없구나. 오늘 다시 한번 이제 총장님의 말씀에서 제가 다시 한번 저희 라인을 되돌아봤는데요. 지금 다들 부비고 있거든요. 정말 서로가 부비고 서로가 사랑을 줄 줄 알고 나만 알던 그런 독불 장군들도 이제는 서로 어우러져서 함께라는 이걸 알아가고 있는 나의 이 산하가 됐다라는 거, 거기에서 제가 많은 다시 아 더더욱 여기에서 내가 더 점검을 하고 어 그 항상 초골 대신이라고 지금 코로나도 그렇고 또 이제 추운 겨울이잖아요. 저는 지금 이제 우리가 잘 여기서 다져서 음 이제 꽃피는 삼월이면 정말 팝콘처럼 한번 터뜨릴 이런 계획을 저도 잡고 있습니다. 반드시 꽃피는 삼월, 코로나도 그때는 종식이 될 것이고요. 저희 팝콘도 팍팍팍팍 터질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임미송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꽃피는 삼월 기대하겠습니다. 어, 꼭, 어, 바라는 대로 꼭 이루어지도록, 어, 여러분들이 또 응원의 박수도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시간이 꽤 됐으니까 한 번만 더 하고, 어, 공식 미팅은 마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 또 열정하면 또 있죠. 열정, 열정 덩어리. 우리 노진석 국장님. 전 세계를 무대로 애터미 제국을 건설하는 우리 노진석 국장님의 마지막 스피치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대양 육대주를 애터미 제국으로 만들고 있는 샤론 노즈 마스터 노진섭입니다. 에, 저는 이제 전직이 우유 판촉일을 했었고요. 어, 노후가 불안해서 어떤 에, 자격증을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애터미를 만났습니다. 에, 첫 직급이 판매사라고 해서 에, 월 이백만 원 연금성 소득이 된다고 해서 애터미를 부업적으로 시작을 했었는데요. 하면 할수록 느껴지는 부분이 내 배에서 돈 버는 일 다 끝내놓는 일이 애터미구나 생각이 돼서 어, 전업을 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 오늘 총장님 얘기하신 것처럼 열정에다가 행동만 더해진다면은 에, 성공 못할 사람이 한, 한 사람 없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정말 우리 구로희망센터가 에, 회사처럼 역경지수가 에, 엄청나게 높거든요. 그래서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정말 환경이 상당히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아, 열정적으로 이 사업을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는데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손붙잡고 열정에다가 행동을 더해서 우리 좌우측에 에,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아, 여섯 분, 여섯 분 어, 오토 판매사 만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좌측에 우리 송선미 팀장님 에, 삼월 달에 국장 가신다고 하는데 열심히 도와서 에, 국장 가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역시 마지막 마무리 스피치가 아주 열정적인, 네, 그런 스피치 좋았습니다. 아, 여기 지금까지, 어, 이렇게, 에, 그 스피치 하신 분들 아니면은 또 이렇게 속으로 스피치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전면으로 나서기는 좀 쑥스러운데, 어, 누군가의 스피치를 들으면서 나도 속으로 막 이렇게 했던 그 모든 사람들의 소망이 꼭, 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아, 오늘 이제 공식 미팅 마치고 혹시 뭐 전달사항이 있나요? 전달사항? 어, 전달사항 없어요? 예.
네, 전달사항은 공지사항으로 계속 올리니까.
예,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석세스 아카데미 있죠? 석세스 아카데미. 예, 올해 마지막에 석세스 아카데미니까 여러분들이 그, 어, 뭐 많이 모여서는 안 돼요. 그죠? 각자가 집에서 보거나 아니면은 한두 명 정도 이렇게, 예, 지금 방역 수칙을 지켜가면서 이렇게, 예, 보면서 애터미의 어떤 미래의 가치를 정확하게, 예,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많은 분들을 꼭 초대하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오늘 미팅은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